왕따오지, 언젠가 우리 다시 볼 수 있니?
아니.
시베리아급 차가운 이별을 통보받은 림여사.
왕따오지! 왕따오지!
이들도 첫 만남이 있었는데 2개월 전 어느 날
이거는 내 시킨 게 아닌 임재가 주는 서비스요.
유린기 flirting하는 림여사.
잘 먹겠어.
터프함으로 어필하는 도기. 그리고 바로 필살기 멘트를 날리는데
이제 보이 못해도 이 40대 조승반이란 말이 아이오.
20년을 후려치는데
전혀 그렇게 아이 보이오. <laughs>
좋아 죽는 림여사. 한참 분위기 좋은데
이게 무슨 쓰레기 같은 소리야?
때마침 나타나는 양아치들. 림여사 미모에 흠짓 놀라는데
두 번 말을 아니한다. 제빌로 꺼져라.
따대고 명령질이야.
멋있는 멘트를 날리는데
뭐야 이거?
여성한테 보여주지 말아야 할 세 가지가 있어. 사나운 눈빛, 사나운 말, 사나운 주먹. 네 지금 그 세 개를 동시에 다 했다.
뭐라 그러는 거야 지금? 오징어.
저런 소인배가 하는 말은 일일이 속에 담아둘 거 없어.
심장이 바운스 바운스하는 림여사.